버사 플러스의 확대 기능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확대 배율은 최소 오 배에서 최대 십오 배까지 지원을 하고 있고요. 색상 모드 고대비는 자연색을 포함해서 총 다섯 가지의 모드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배율은 현재 일 단계에서 위방향키를 누를 때마다 한 단계씩 올라가고요. 네, 확대해서 보면 이런 식으로 크게 보실 수가 있는데, 배율을 조절하실 때 길게 누르게 되면 단계별로 연속으로 배율이 커졌다 작아졌다 하는 상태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고대비 모드를 한번 확인을 해보면요. 왼쪽 오른쪽 방향키를 눌러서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색상 모드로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현재는 자연색 모드라서 손가락 모드 보면 이렇게 나오죠. 네, 왼쪽 오른쪽을 눌러서 이런 식으로 색상 조절이 가능하고요. 엘이디 조명을 조절하는 기능이 있는데요. 오케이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엘이디 조명을 껐다 켰다 할 수가 있어요. 이거를 끄게 되면 좋은 점이 핸드폰의 액정 같은 거를 확대해서 보실 수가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캡처 기능이 있는데요. 이 캡처 기능 같은 경우에는 보던 화면을 정지 화면으로 놔두고 물건을 빼더라도 이런 식으로 글씨를 그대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유용한 점이 이미지 형태로 방금 보던 화면을 저장해 둘 수가 있고요. 보실 때는 플레이백 메뉴로 들어가서 보면 이렇게 저장된 메뉴 이미지들이 들어가 있고요. 이 이미지들을 하나씩 확인을 해보면 지금처럼 이렇게 카드에 있는 번호도 있고 상당히 크게 나오죠. 원래 작은데. 그리고 누르다 보면 리모컨 같은 거 찍어 놓은 것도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키보드에 있는 글씨 작은데 이렇게 눌러서 확인해 볼 수도 있고요. 네, 버사 플러스에서는 피엔피 모드를 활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 무비 메뉴로 이렇게 들어가 보면 동영상 목록이 나오세요. 동영상 목록에서 원하는 동영상을 선택을 하고 그것을 재생 오케이 버튼을 눌러보면 그것을 바로 재생을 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I'm gonna do a song now that I always loved as a little girl and always used to rhyme.
네, 이런 식으로 동영상이 나오게 되고요. 물론 동영상만 되는 건 아니고요. 뮤직 메뉴를 통해서 들어가 보면 뮤직 메뉴 안에서는 엠피쓰리 파일 재생을 할 수가 있어요. 네, 기존에 넣어둔 엠피쓰리 파일 목록이 이렇게 나오고요. 이 중에서 원하는 곡을 선택하고 오케이 버튼을 누르면 해당 곡을 재생을 해서 바로 엠피쓰리 플레이어로 들어볼 수가 있습니다. 음악 감상용으로 참 좋죠. 그리고 보이스 레코더 기능까지 함께 하고 있어요. 보이스 레코더 기능이 뭐냐면 지금 오디오 메뉴를 통해서 들어가 보면 지금처럼 이렇게 말소리를 녹음할 수 있는 기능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그때 즉시 메모하고 싶은 내용을 음성 메모로 저장을 할 수가 있다는 큰 장점이 하나 있습니다.
버사 플러스에는 다른 휴대용 확대기하고 다른 점이 하나 있는데요. 그건 바로 외부 모니터하고 연결이 된다는 점입니다. 지금처럼 이렇게 휴대용 확대기를 사용하다가 메뉴를 누르게 되면 네, 이렇게 화면이 꺼지고 연결된 다른 모니터를 보게 되면 이렇게 큰 화면으로 휴대용 확대기의 화면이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처럼 이렇게 움직이면서 확대 화면을 볼 수가 있고요. 단순히 확대만 되는 게 아니고 지금처럼 고대비 모드도 함께 지원을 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휴대용 확대기라도 큰 화면으로 볼 수 있다는, 다른 휴대용 확대기에서 볼 수 없는 큰 장점이 하나 있고요. 단순히 확대 모드만 지원이 되는 게 아니라 지금처럼 버사 플러스의 메뉴를 이용해서 동영상을 재생하는 것도 함께 가능합니다. 버사 플러스 하나만 있다면 큰 모니터 연결해서 어디서는 볼 수 있다는 것이 큰 장점으로 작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